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대균입니다. 요즘 김대균 영문법 열심히 들어주고 계셔서 감사합니다. EBS 반디입니다. 이 반디 어플을 깔고 편하게 언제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게 반디 채널입니다. 인터넷 채널이죠. 인터넷 라디오를 통해서 영문법을 즐겁게 공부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번 가장 최근 시험이 이월 이십오일 토익 시험이 있었습니다. 저도 열심히 보고 있는데요. 어, 이 반디 영문법은 꼭 토익만을 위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아, 요즘에 이런 공인 영어 시험에도 적중률이 높다. 아, 이걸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또 라디오로 듣는 것을 보완하는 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이 저와 친해지면 좋습니다. 저랑 친해지면 영어 즐겁습니다. 그리고 성적도 잘 나오고 인생이 행복하실 겁니다. 그러길 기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일 번에서 십 번까지 문제 풀어주십시오. 잘 풀어보셨죠? 그러면 이 열 개의 요점을 같이 정리해 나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삼형식 동사라는 게 있어요. 이게 목적어 하나를 취하는 우리 문장의 오형식을 했어요. 문장의 오형식에 대해서 유튜브도 올려드렸고, 그건 어니언스라는 사람이 영국 학자가 우선 시작을 했는데 일본에서 이제 한국으로 넘어왔는데 그래도 단순화시켜서 배울 게 많다 그랬죠. 근데 이 동사는 목적어 하나를 취합니다. 그럼 그 뒤에는 뭐가 나올까요? 부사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부사는 adverb라고 한다 그랬어요. 부사의 영어는 adverb죠.
이거는 동사의 뜻을 더한다 이런 뜻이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에이디를 마치 그 에이디디로 생각하고 verb가 동사죠. 그래서 이 reviewed라는 동사를 꾸미는 그런 이 부사로서 미스터 리는 그 보고서를 조심스럽게 검토했다. 이걸 발표하기 전에, 공식적으로 발표하기 전에. 그럴 때 이 자리가 바로 부사 자리가 되겠습니다. 삼형식 동사, 목적어, 그 뒤에 부사. 아, 이 부사는 많이 강조했죠. 동사, 수식, 부사 꼭 나옵니다. 이 부사 자리만 알면 푸는 문제 매번 출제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요점입니다. 대명사의 격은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제 주격 he가 나왔어요. 주격도 나옵니다. 그럼 이제 다음에 나올 게 뭘까? 소유격이 나올 거예요. 소유격이 시험에 또 잘 나옵니다. 미스터 킴이 모든 기사를 읽은 후 related to the topic, 그 토픽과 관련된 이 related to the topic은 article을 꾸며줘요. 그래서 이 토픽과 관련된 모든 기사를 읽은 후 그는 이제 연설을 할 것이다. 다 읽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정리해서 연설을 해야죠. 그 생각 없이 저, 어, 정리도 안 하고 연설할 수가 없죠. 이 주격입니다. 주어 자리죠. 영어의 특징 중에 대명사의 격이 있다 그랬어요. 대명사의 격은 매번 출제되고요. 중학교 시험, 또 일반 뭐 공인 영어 시험 어디에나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영어의 격 변화 몇 개 안 남았거든요. 이 변화가 남아있는 게 뭐 주어 동사 수일치에 s 붙이는 거, 그리고 이렇게 대명사가 격이 바뀌어서 이렇게 주격일 때 어떻게 생겼고 목적어일 때 어떻게 생겼는지 그게 중요합니다. 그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삼 번 명사를 수식하는 거는 형용사다. 뭐 이렇게 쉬운 걸, 예, 쉬운데 나와요. 이 위치가 영어에서는 중요하다 그랬죠. 영문법, 그 위치 공부가 대부분이에요. 단어의 위치가 한국말과 너무 달라요. 이거는 뭐 비슷하죠. 명사를 수식하는 거는 형용사다. 그래서 킹글리시 뱅크는 사과했습니다. 그 때때로 일어나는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이 겪는 그 문제, 그 여러분이 이제 고객쯤 되겠죠. 그때 이건 명사고요. 바로 이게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한다. 명사를 수식하는 건 형용사다. 형용사가 이렇게 생겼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에이엘이 많이 붙어요. 근데 에이엘이 붙는다고 무조건 다 형용사가 아닙니다. 이따가 또 다른 걸 하나 알려드릴 겁니다.
상관관계는 기본 중요하다. 제가 김대균 영문법을 지난주에 다 원고를 넘겼어요. 거기엔 이제 상관관계도 다 포함됩니다. 아직 강의 안 했던 것도 있지만 대부분 한 거에서 어, 많이 또 출제가 되기도 했죠. 근데 또 앞으로 나올 문제입니다. Between A and B, 뭐 either A or B 이런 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 and가 보여야 돼요. 초보자는 단어 하나만 본다. 중급 이상은 단어 간의 관계성을 본다. 여러분이 초급인지 중고급인지는 이 앞뒤 관계가 보이느냐에 달려 있어요. 한 단어만 보시면 안 되죠. 십일월과 일월 사이에 킹글리시 어패럴이라는 의류 회사는 sells more hats, 더 많은 모자를 팝니다. Than any other item, 어떤 다른 품목보다. 근데 이게 between A and B죠. 이 상관관계, 그걸 기억하시면 돼요. 단어 간의 관계성을 보시는 안목을 키우십시오. 김대균 영문법, 또 김대균 토익킹 열심히 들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주어 빈칸뻥 본동사의 이 자리는 부사자리다. 그래서 그 레스토랑 매니저는 즉시 답합니다. 그 식당에 오는 사람들의 문의에 즉시 즉시 답해요. 그래서 어, 저도 가끔 이제 그런 걸 하는데요. 디큐브 아트센터라고 있어요. 아, 그쪽에 이제 대표님은 항상 그, 어, 마치 수희 아저씨처럼 그 딱 그 티켓 카운터 주변을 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직접 어, 불편한 점이 없나, 고객들이 불편한 점이 없나 이런 걸 보시더라고요. 예, 저도 여러분과 함께 그렇게 친절한 사람이 되도록 아, 노력하고요. 또 이렇게 학원에서도 아, 불편한 점이 없는지 여러분에게 또 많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상담도 해드리고 또 즐겁게 공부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게 이제 부사자리예요. 이게 promptly, 이게 이제 즉석에서, 이게 기본이죠. 주어, 빈칸뻥, 본동사, 부사자리. 이거 정말 많이 나옵니다. 물론 조동사, 동사 원형이 있겠죠. 근데 이게 동사 원형 아니죠. 이 두 가지만 보고 우리가 풀어나갈 때 이거, 아, 이 부사자리 밥 먹듯이 출제된다. 이게 토익 기준이지만 다른 시험도 비슷해요. 이게 이제 기본 공인 영어 시험이라 그래도 영어 잘하는 사람이 출제했잖아요. 그러면 여기 중고등학교 선생님들도 아, 이런 게 이제 많이 그 트렌드로 나오는구나. 그걸 또 참고하시고 또 문제 내시면 되죠. 그죠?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비동사 뒤에는 주로 형용사 보어가 정답이 됩니다. 여기죠. 물론 이제 명사 보어도 있고, 그렇죠. 아주 특별한 경우는 뭐 이제 도치구문의 뒤에 뭐 부사구를 꾸미는 부사까지도 나와요. 근데 그렇게 어렵게 가지 말고 기본 어, 비동사 다음에 I am happy 뭐 이런 거 있잖아요. I'm happy.
뭐 이런 거 할 때 you look tired 이런 건 look도 비동사 부류거든요. 이제 그럴 때 형용사 보어가 옵니다. 그래서 그녀가 상무이사로 승진한 이래로 아이리스는 쭉 활동적이었다. 직원의 복지를 증진시키는데 그때 이게 형용사 보어가 정답이 됩니다. 부사는 보통 보어가 될 수 없습니다. 그게 기본이에요. 그 다음 칠 번 가보죠. 어, 이거 반갑다. 이게 전에 유튜브에도 올렸는데요. 그때도 적중됐어요. 근데 이번엔 명사 어휘 문제로 나왔지만 approval. 아까 에이엘 붙어서 occasional 그거 형용사였죠. 하지만 approval은 에이엘이 붙었지만은 명사예요. 이게 명사편에서 아주 강조됐던 단어인데 형용사처럼 생긴 명사, 이걸 출제하는 분들이 좋아해요. 왠지 사람들이 형용사로 많이 착각하기도 하고 뜻을 모를 수도 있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클라라의 제안, 그 본사를 다시 설계하라는 그런 제안은 승인을 받았어요. 이 회장님으로부터. 그때 이게 명사로서 승인. 근데 이건 명사 어휘인데요. obedience는 복종의 뜻이에요. 복종을 받았다. 그건 좀 이상하죠. 승인을 받았겠죠. 그리고 이렇게 명사처럼 생긴, 아, 형용사처럼 생긴 명사, 형용사처럼 생긴 명사 중에 어, denial이 있습니다. denial이 이게 부인하다 할 때 부인. 어, 다른 여자 뭐 부인 뭐 이런 세, 어, 생각하지 마시고 그 부인하다 할 때 부인입니다. 거절하다 이런 뜻의 부인, 그 뜻이 또 에이엘로 끝났죠. 이 단어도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팔 번 가보겠습니다. 팔 번은 삼형식 동사로 목적어를 취하는 reach입니다. reach는 arrive랑 달라요. arrive at, arrive in 이건 전치사가 필요하고 reach는 타동사로 목적어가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킹글리시 코사와 아이리스 코사는 have reached an agreement, 합의에 도달하게 됐다. 주차장을 함께 쓰자고. 아, 너희 우리 같이 쓰자. 뭐. 자, 이때 reach가 타동사예요. 여러분, 동사는 패턴을 암기하지 않으면은 배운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reach 하면 바로 목적어가 나온다. 여긴 안 나왔지만 arrive가 있어요. arrive. 이 arrive는 이거는 at이나 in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단어를 자동사라 그래요. 그래서 이 단어와 지금 나오는 그 reach는 전혀 다른 단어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돼요. 색깔을 이렇게 비교해서 써드리겠습니다. 그 왜 result는 안 되냐? 얘가 in이 필요해요. 그 결과 뭐가 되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뜻도 좀 어색하지만 이 단어가 자동사여서 result in까지 나와줘야 이게 이제 뒤에 명사랑 이어지게 됩니다. 동사는 패턴을 암기하자. 패턴을 외우는 게 기본적인 학습입니다. 우리 최근에 문장의 오형식 했죠. 그거 괜히 하는 게 아니에요. 동사 패턴을 공부한 거죠.
그 다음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가 와요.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오고. 그래서 여기 보면 빈칸 뒤에 it is reviewed by 해가지고 is reviewed. 어, 이게 동사가 나왔죠. 여기가 주어가 있고 주어 동사가 나왔어요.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경우는 접속사 자리입니다. As soon as가 접속사인 걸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돼요. Due to는 전치사예요. 이거는 어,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뒤에는 뭐가 와요? 전치사 뒤에는 이 명사가 오는 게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건 안 되고 기본적으로 as soon as가 접속사로 그 뒤에 주어 동사가 오죠. 그 grammar book이 출시될 거예요. 이 편집장들에 의해 어, 검토가 되어진 후, 뭐 제 책도 곧 출시가 될 겁니다. 여러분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알려주십시오. As soon as 이렇게 해서 이제 정리가 되는 것이죠. 전치사 뒤에 명사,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인데 근데 이것만 아시면 안 되고 주절은 미래를 쓰고 여기 봐요. 때나 조건의 부사절, 이 as soon as가 때의 부사절이 그죠. 뭐뭐 하자마자 그런 때, 그럴 때는 현재로 미래를 나타내요. 여기 is가 현재죠. is를 노란색으로 한번 쳐봅시다. 그런데 주절은 미래를 씁니다. 주절은 이렇게 미래를 써주는 게 맞아요. 이거 중요한 요점입니다. 때나 조건의 부사절에서 현재로 미래를 나타내고 주절은 미래를 씁니다. 여기 포인트는 접속사지만요. 지금 이 포인트도 이 문장에 너무 중요해서 꼭 알려드립니다. 이거 모르면 중고등학교 성인 공인영어 시장 내내 여러분이 그 고생하시게 됩니다. 이건 중요한 문법입니다. 어, 그 다음에 아주 반가운 게 나왔습니다. 이 비교급 강조부사 considerably. 여러분, 이걸 제가 이 반디 김대균 영문법 할 때 이 모든 단어 하나하나에 대해서 예문을 다 만들어 드렸어요. 어, 왜 그렇게 했냐? 이게 정말 좋아하거든요. 원어민이 좋아한다라는 건 이게 비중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렇게 비교급을 꾸밉니다. 비교급은 이알, 이알로 보통 많이 이에스디는 최상급이고 이알은 비교급이잖아요. 이렇게 문제를 많이 출제합니다. 그래서 제이는 보도를 했어요. 영업 수치가 상당히 더 높았다라는 보도를 했다. 뭐 예전보다 더 높았겠죠. 뒤에 문장은 좀 생략이 된 건데요. considerably가 이렇게 비교급을 꾸며줍니다. 이걸 제가 여러분에게 그 본보기로 보여드렸잖아요. Even much still far, a lot, any, significantly, considerably, substantially, slightly 이런 거 쭉 저도 외웠고 여러분도 외워주시면 좋겠다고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예문들을 아, 여러분이 하나하나 익히려면 이제 반디 영문법 다시 듣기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지금 뭐 이렇게 강의 노트와 함께 지금 정리하셔도 좋지, 그죠? Even much still far, a lot, any, significantly, considerably, substantially, slightly 뭐 이런 것들 있죠. 잘 익혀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요즘 제가 그 세 가지를 중심으로 열심히 살고 있어요. 그래서 EBS 반디 김대균 영문법 열심히 준비하고 또 이제 책도 곧 출간이 됩니다. 그리고 EBS 에프엠 김대균 토익킹 함께 들어주시면 이렇게 또 서로 연계성도 있고 좋죠. 그래서 같이 공부해서 좋은 실력을 키우십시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김대균 어학원인데요. 뭐 토익 공부 좀 제대로 아, 좀 관리받고 싶다. 그럴 때 오시면 되겠습니다. 김대균과 함께 영어, 영문법, 토익에서 즐겁게 성공하시고요. 즐거운 인생 사십시오. 감사합니다.